퀴즈. 어, Power-ups 보너스. 뭔 퀴즈일까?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. 음. Power-ups 보너스가 뭐야? 첫 번째. 뭐지? 꽃 먹어야지. 정답! 뭐야? 퀴즈였어? 아, 난 꽃을 먹고 싶어가지고 꽃을 먹었는데? 뭐요? 어, 근데 맞았다. 다시 갈게요. <laughs> 어, 뭐야? 피 달았어. 불로 이거 불 붙여야 되는데. 어? 요렇게. 그 다음에 가는 거죠. 이건 일부러 맞아야 되고. 두 번째. 아, 이 여기를 통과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하느냐? 이건 딱 봐도 요시지. 음, 저한테 이런 거 안 통합니다. 요시 또 있네? 버리고 오라는 거야. 불을 먹고 불을 붙여야 되거든요. 그래야 터지거든. 이거는 뭐 경험. 경험이 필요한 그런 퀴즈네요. 저에게 딱 어울립니다. 마리오 전문 지식이 많은 저, 저에게 딱이겠네요. 다음은 뭐야? 다음은 아, 저거네요. 이거는 그냥 뭐 안 봐도 날개죠. 예, 날개로 쳐서 가면 됩니다. 음, 이렇게 많이들 해보셨죠? 뭐야 저거? 요시별, 그 다음에 꽃, 저거 요시. 뭐야? 대놓고 그냥 요시를 먹으라는 건데? 왜? 요시 먹는 거 아니야? 틀렸어? 어차피 꽃을 먹으라는 건가? 꽃도 틀렸네. 봐봐. 오른쪽 요시다. 야, 틀렸는데 왜? 야, 됐다. 살았지롱. 네, 죽었고요. 뭐야? 오른쪽 요시를 먹으라는 것 같은데 오른쪽도 요시인데? 뭐가 다른 거지? 별이 없어. 이쪽 요시는. 정답. 아, 그냥 통로구나. 통로가 있다고? <laughs> 그냥 통로가 있다고. 음. 스프링 이거? 스프링을 먹어야 된다고? 뭐 이 스프링? 이거? 그 다음에 이 녀석에 밀고 요렇게 열쇠를 주고. 오케이. 간단하네. 아, 뭐야, 들어와줬어. 그 다음에는 어, 거북이랑 꽃이랑 파워가 있네요. 이거는 밟고 미는 건데, 어, 보너스 뭐야? 어, 동그랗게 뭉툭한 거랑 가시가 있어. 가시는 위에 블럭도 뽀갤 수 있는 거거든요. 음, 근데 가시는 아니겠지. 일단 처음, 처음이니까 이거겠지. 역시 맨. 근데 쓰면 안 되는데? 써도 되나? 이렇게 밀어서 하면 되니까. 음, 이렇게 해가지고 밟으면 갈 수 있다. 아, 이거였어? <laughs> 난 그거 밀어서 하는 건 줄 알았는데. 다음, 다음 문제는, 어, 음, 불, 불 터트려가지고 터져서 밑으로 내려오게 하면 되는데, 저 불을 붙이려면, 어, 깨야 돼. 깨고 불. 요거죠? 너무 간, 아니야? 왼쪽이네? 왜? 왜 그렇지? 살려줘. 어? 날개가 있어야 되네? 불 아닌가? 쇼 까주시고. 왜 이거지? 일단 뭐 가보면 알겠죠. 꽃일 줄 알았는데. 음, 필요가 없는데. 터지고 터졌다. 뭐, 아, 이거 쳐서 해야 돼서? 음, 날개로 쳐서 저거를 불러내야 되니까? 어, 오케이. 노래까지. 이제 요즘 맵은 노래도 없으면 안 돼. 점점, 어? 웰메이드가 돼야 됩니다. 맵도 잘 만들어야 되고 노래까지 있어야 돼. 안 그러면 인정받지 못하는 건가? 오케이. <laughs> 노래가 빠져서는 안 돼. 술과 음식을 가지고 와라. <laughs> 메타의 변화. 잘 만들었다. 얘는 잘 만들어, 맵을. 데니씨 잘 만들죠?